여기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 보시면 lose sight of the stakes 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lose sight of가 뜻이 여기에 적어놨거든요. 그래서 lose sight of 사전을 찾아봤는데 이제 뜻이 그냥 잃다, 뭐 sight을. 그래서 그냥 저는 좀 그 보이지 않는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잃다 요거 그리고 그 뒤에 이 안 보이다. 저는 이 안 보이다 이쪽으로 생각을 했어요. Lose sight of. 근데 이 뜻이 안 보이다도 있지만 뭐뭐를 잃다라는 뜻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는 뭘로 쓰였냐? 일단은 이 the stakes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the stakes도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the stakes가 내기 도박에 건 돈 상금을 말하는 거래요. 그러니까 이 the stakes, lose sight of the stakes 했을 때는 그러면 이 lose sight of가 뭐뭐를 잃다를 의미로 쓰였을까? 아니면 안 보이다라는 의미로 쓰였을까? 내기 도박에 건 상금 앞에 lose sight of가 나왔다면 뭐뭐를 잃다라고 쓰였겠죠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뭐뭐를 잃다라는 표현인 거예요. 그래서 문장 전체를 읽어보면 I find, 나는 찾아요. 발견합니다. People, 사람들이 can 할 수 있는 거를, 뭐를 할 수 있냐? Lose sight of the stakes. 이렇게 내기 혹은 도박의 돈, 건 이렇게 돈이나 상금을 잃어버리는 거를 할 수 있는 거를 나는 find 찾습니다. 나는 압니다. 그런 이제 의미예요. 그리고 and sometimes 때때로 need 필요해요. 뭐가? A gentle reminder. Gentle한 reminder가 필요해요. Reminder 하면 다시 상기시켜 주는 것. 이제 사람도 돼요. 다시 상기시켜 주는 사람. 물건도 될 수 있고 다시 상기시켜 주는 물건. 그래가지고 이것의 한글 자막 뜻은 이렇게 나왔어요. 주제 파악을 못할 때는 한번 상기를 시켜줘야 되거든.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그 나쁜 놈의 수장인 노블이 이제 이 마을에 있는 이제 일원 중 한 명인 거너라고 있어요. 거너가 뭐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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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하는데 이제 자기가 들었을 때는 이 촌장한테는 상당히 버릇없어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그래서 얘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여기 한글로 번역된 것처럼 주제 파악을 못할 때에는 한 번씩 상기시켜 줘야 되거든요. 그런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실제로 직역은 아까 제가 한 것처럼 I find people can lose sight of the stakes and sometimes need a gentle reminder. 예, 이렇게 됩니다.